삼촌 이거 잘 안 돼. 좀 해봐.
어, 어, 이것만 쓰고.
삼촌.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
아, 삼촌. 아, 해봐.
아, 됐지, 됐지, 됐지. 괜찮아. 그냥 대강대강해. 어? 괜찮아. 어?
딴 애들은 되게 잘 만든다는데 난 이거 무너지려고 그러잖아.
야, 괜찮아. 안 무너져. 무너지긴 왜 무너지냐, 그게. 어?
아니야. 그리고 난 문도 없잖아. 문 없는 집이 어딨어.
아유, 괜찮아. 야, 멋있다. 멋있기만 하면 왜 그래. 야, 그거 대충 가져가. 어?
의찬아! 의찬아, 내 집 멋있지?
응.
우리 아빠가 만들어준 거다? 야, 이걸 집이라고 만든 거야?
정배야, 그런 건 잘 만들지 않아도 돼.
아니에요. 미달이는요, 삼 층 집 만들었고요. 재삼이는요, 아빠가 빨대집 만들었어요. 나 세미나는 자랑하러 갈 거다. 의찬아, 안녕.
잘 가.
아, 의찬아, 삼촌이 바빠서 그래. 아, 네 것도 괜찮으니까 내일 그것만 갖다 내. 어?
됐어.
의찬아, 화났어? 의찬아! 아, 자식 참.
어,
형, 안 늦었어?
어, 어제 새벽까지 공부하느라고 좀 늦게 나가네.
어, 그래? 의찬아, 밥 먹자, 의찬아!
뭐? 아, 왜 우리 의찬이가 아침을 안 먹어?
형, 나도 형. 집에서 삐져서 그래.
응? 뭐 왜 삐져?
아니, 내가 어제 대본 치느라 바빠가지고 그 수강 숙제하는 거 제대로 안 도와줬더니 저러잖아.
뭐? 야, 이게 그 수수깡이야? 야, 이게 뭐냐, 이게 산골 오두막이냐, 이게 뭐야? 어휴, 야, 이렇게 엉성하게 져놨으니까 그렇지.
아, 나도 대본 치느라 바빴단 말이야.
야, 임마, 네가 의찬이를 진정한 조카라고 생각한다면 숙제를 이 모양으로 해줄 수가 있냐? 야, 너 조카 숙제인데 좀 열심히 다시 만들어줘, 알았어?
뭐? 아니, 숙제가 어떤 숙제인 줄이나 알아? 아빠랑 같이 집 만드는 숙제란 말이야. 왜 나한테 그래?
나야 새벽까지 분만하느라.
아, 뭐 나는 노는 사람인 줄 알아. 나도 새벽에 대본 쳤어. 왜 그래 나한테만 그러는 거야?
누가 누가 뭐래? 이왕 만들어주는 거 네가 만들면 잘 만들 것 같았어. 알았어, 그럼 같이 만들자.
좋아, 형 오후에 나간다 그랬지? 그때까지 나랑 같이 만드는 거야.
알았어.
그렇잖아.
괜찮아. 삼촌이 어제 너무 안 도와줘서 미안해. 대신에 오늘 숙제 가져가지 말고 내일 가져가. 그러면 삼촌이랑 아빠랑 새로 만들어줄게. 어?
그래, 의찬아, 너 유치원 간 동안 우리가 진짜 최고로 멋있는 집을 만들어줄게.
진짜야?
그래 그래, 어떤 집을 원해? 말만 해 말만 해. 다 만들어줄게.
음, 정변애처럼 뭐 나무젓가락집? 아니면 빨대집?
그럼 성냥개비집.
뭐? 성냥개비집? 야, 그건 너무 작잖아. 그걸 언제 만들어?
딴 건 애들이 다 했단 말이야. 아, 성냥개비집 만들어줘. 안 만들어줄 거야?
어 그, 그래, 알았어 알았어, 만들어줄게 만들어줄게. <laughs>
응, 그럼 꼭 이 층 집으로 해줘야 돼. 문도 두 개 달고.
어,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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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와, 나 밥 먹어야지.
어, 어. 야, 어디 성냥집 파는 데 없냐, 성냥집? 어?
성냥이나 사와 이 인간아.
저 이봐, 너 저 그 사탕이나 그 껌 같은 거 갖고 있는 사람 없어?
예.
예, 없습니다.
없는데요. 근데 왜 그러세요?
아, 저기 점심 때 그 육개장을 먹었더니 그냥 텁텁해서 그래.
아, 그럼요. 제가 사올까요? 저도 마침 껌 좀 씹고 싶었는데.
아, 그 그럴래?
아, 그래, 그래.
예.
응. 응. 아, 저 초콜릿 아니야? 그 저 나 좀 줄래? 아니요. 못 들었나? 가면서 허간호사, 그 초콜릿 좀 나 좀 줘.
원장님, 포기하십시오. 걔는 안 줍니다.
허간호사, 허간호사, 그 초콜릿 하나 줘. 허간호사,
아, 그 초콜릿 하나 줘!
허간호사, 허간호사.
거 보십시오. 안 주죠? 아이.
아니 저기 저 허간호사 저 가는 기 먹었어?
아유, 귀가 먹다니요. 먹은 척하는 겁니다.
뭐야?
보실래요? 허간호사! 허간호사! 여기 가서 빵 먹어!
네.
응. 이게 이 층 집이면 문도 두 개 달라 그랬거든?
어.
그러면 어떻게 하지?
여기 하나 달고, 어.
이쪽에? 어. 그리고 이쪽에 하나 더 하면 되겠다 그럼.
그럼 어디다 하나 더 달아. 그래 그래. 그럼 굴뚝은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측면으로.
어.
어?
그러면 이쪽에
여기 앞창도 좀 달고. 그러면 기본 틀을 가만있어 봐. 이렇게 해서. 아. 아.
어우, 진짜 힘드네 진짜. 어우 씨.
야, 빨리 빨리. 지금 쉴 시간이 어딨어 임마.
아, 알았어. 됐다!
야! <laughs> 야, 오지마. 이거 진짜 우리가 만든 거냐?
그래!
야, 의찬이가 무지 좋아하겠지?
야, 예술이야 예술.
야, 진짜 잘 만들었다.
어, 어, 나 방송 늦겠다. 나 쉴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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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끝내준다 끝내줘. 응? 야, 그림하고 어떻게 똑같이 만들었지? 문 두 개. 왜?
이리 와봐.
야, 왜 그래? 무슨 일인데?
빨리 와봐.
야, 왜 그래?
아, 내가 세면대 머리 감지 말라 그랬지. 이게 뭐야, 다 막혔잖아, 꽉.
아, 이게 왜 막혔지?
아, 정말 씨.
아, 아유, 이거. 아, 아유.
머리카락 뜯어내.
아, 진짜.
다음부터 세면대에다 절대 감지 마.
알았어. 아유.
어!
야, 뭐야? 야, 엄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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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안 꺼져.
아, 이게
아씨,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미치겠네 이거.
아씨, 이게 어떻게 만든 거냐? 아씨.
이게 뭐야?
아씨.
다 썼어?
응.
자, 어디 보자. 에이, 돼지가 뭐야, 돼지가.
응?
돼지, 돼지.
아.
응? 이건 또 뭐야? 다녀와 습니다. 에이, 이게 뭐야, 미달아. 다녀왔습니다. 알겠어?
아.
응?
아유, 내가 정말 쟤 때문에 못 살겠어 진짜.
야, 박미달! 야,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네가 그랬지?
아니야.
야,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내 거 만지지 말라 그랬잖아. 너 또 이러면 진짜 혼날 줄 알아? 으, 정말 이게 뭐야.
아니, 너 그렇다고 무슨 애를 울리니?
아유, 미달아, 울지 마. 아유, 울지 마, 미달아. 자, 자, 아유, 언니가 초코볼 줄게, 초코볼. 자. 어. 음. 에이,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여기, 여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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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야, 얘 진짜 언제 봐도 신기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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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자. 어, 알았어, 울지 마, 울지 마. 줄게, 줄게, 줄게. 자. 재밌다. 너무 신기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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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